백기를 통해 각 지방의 조세를 수도까지 운반했던 제도를 조운제도라고 하는데요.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국가 재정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조운제도. 조운제도를 둘러싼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지금 펼쳐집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충남 태안군 마도 해역에서 침몰한 한 척의 목선이 발견됐습니다. 분청사기를 비롯해 모두 사백여 점의 유물이 함께 출수된 이 목선의 정체는 다름 아닌 조선시대 조운선이었는데요.
조운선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지방에서 조세로 거둔 곡식과 곡물을 중앙으로 운반하는 데 사용했던 배인데요. 조세의 명목으로 걷어들이는 곡식과 곡물은 화폐 유통이 발달하지 않았던 전근대 시기에 가장 중요한 재정 기반이었습니다. 따라서 전국 각지에서 걷어들이는 세곡을 편리하고 수월하게 수도로 운반하는 일을 매우 중요했는데요. 그래서 백기를 통해 조운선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조운으로 운송되는 세곡은 국가 재정의 중추가 되었던 만큼 나라에서는 안전한 조운의 운송을 위해 다양한 제도와 법규를 마련해 조운 제도를 뒷받침했습니다. 그런데 태안 앞바다에서 발견한 이 한 척의 배가 조선시대 조운선이라는 건 어떻게 알았을까요? 선박이 발견된 당시 선체 내부에는 백자와 분청사기를 비롯해 다량의 곡물 등이 실려 있었는데요. 그렇게 각 지방에서 조세로 거둔 곡식과 곡물을 수도까지 운반했던 세곡 운반선, 조운선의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조운선은 배 안에다 곡식을 싣기 때문에 일반 배보다 멍에가 많지 않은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곡식 등을 많이 싣기 때문에 강한 구조로 제작하기 위해 횡강력재인 가룡목을 여러 단 설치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특히 이 배가 조선시대 조운선이라는 것은 선체에서 발견된 분청사기에 새겨진 내섬이라는 글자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내섬은 조선시대 궁궐에 바치는 토산물 등의 물품을 관리하던 관청을 의미하는 내섬시를 뜻하는 것으로 태종과 세종시대 사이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세금의 길이 되었던 조운제도. 하지만 조운제도의 명맥도 시대의 흐름과 함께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는데요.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국가재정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조운제도는 조선 후기에 들어 세곡을 면포나 동전 등으로 내는 지역이 확대되고 세곡 운송의 필요성이 점차 감소하면서 조운제도의 비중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말에는 조운제도가 완전히 폐지되게 됩니다.
이번 특별전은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국가 재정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조운제도의 성립과 변천 과정을 살펴보고 조선시대 조운선의 실제 해저 발굴 영상과 함께 조운선의 여정을 담은 샌드아트 영상을 통해 관람객들이 보다 쉽고 재미있게 조운제도를 이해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또 같은 시대 일본 조운선과 중국 무역선 등 외국 선박과 우리나라 조운선을 비교할 수 있는 전시 코너를 비롯해 조선시대 진상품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 코너 등 다양한 체험 코너 등을 통해 조운제도를 둘러싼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이번 특별전과 연계한 다양한 인문학 강좌를 개설해 우리나라 조세제도를 이해하고 세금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는데요.
이번 특별전 외에도 조세박물관에서는 상설 전시실을 운영해 국민들이 세금에 대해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이 밖에도 어린이와 청소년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세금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조세박물관에 오셔서 특별전도 관람하시고 소중한 경험과 추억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육백 년간 바닷속에 묻혀있던 조선시대 세곡 운반선 조운선, 그리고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국가 재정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조운제도를 둘러싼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담은 제십일 회 조세박물관 특별기획전 조운 세금의 길을 열다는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계속됩니다.